9470kHz, 9470kHz. 여기는 RBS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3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북한에 있는 동포 여러분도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혹시 지금 북한을 탈출한 분들 중에 중국 외에 태국, 라오스 등 제3국에 계시다면 대한민국을 국적으로 이야기하십시오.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라고 이야기하십시오. 그리고 제3국에서 대한민국 대사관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대사관을 찾아가세요. 북녘 동포 여러분, 날씨가 너무나 덥습니다. 우리 북녘은 그래도 북쪽으로 조금 올라가서 시원할 거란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더위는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더운 건 마찬가지겠죠. 온열질환 주의하시고 물도 많이 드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1907년 남과 북 우리에게 부어졌던 은혜, 선물이었던 평양 대부흥의 이야기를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찬양과 날씨 예보 전해드린 후에 이어서 함께 할게요.
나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만 사랑합니다. 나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나를 살리신 주의 십자가 나의 죄악을 씻어주시고 나의 길 인도해 주시는 오직 주님만 나의 구원자 온 맘 다하여 경배합니다.
주여, 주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만 기다립니다. 주여, 아무 이유 없이 날 사랑하사 십자가 보혈로 날 구원하신 주님, 주를 사랑합니다.
북한 종합 날씨 예보입니다. 내일 전지역 가끔 구름 많고 오전부터 오후 사이 함경도 곳에 따라 소나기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황해도, 함경도, 평안도 5에서 40mm 되겠습니다. 모레는 전지역 가끔 구름 많고 오전부터 오후 사이 평북과 함경도 곳에 따라 소나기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함경도 5에서 40mm입니다. 글피는 전지역 대체로 맑겠습니다. 지역별 날씨 예보입니다. 평안남도 평양. 내일 오전에 구름 많다가 글피까지 날씨 맑겠습니다. 최저기온 21도에서 최고기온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평안북도 신의주. 내일과 모레 구름 많다가 맑아지겠습니다. 글피는 날씨 맑겠습니다. 최저기온 21도에서 최고기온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성. 내일 흐리고 구름 많겠습니다. 모레는 흐리고 한때 소나기 오겠습니다. 글피는 구름 많다가 맑아지겠습니다. 최저기온 22도에서 최고기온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황해도 해주. 내일과 모레 구름 많다가 맑아지겠습니다. 글피는 날씨 맑겠습니다. 최저기온 21도에서 최고기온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개성. 내일 오전에 구름 많다가 글피까지 날씨 맑겠습니다. 최저기온 21도에서 최고기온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함경남도 함흥.
내일 오전에 구름 많다가 글피까지 날씨 맑겠습니다. 최저기온 20도에서 최고기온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산, 내일 구름 많겠습니다. 모레와 글피는 오전에 구름 많다가 오후에 맑아지겠습니다. 최저기온 18도에서 최고기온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함경북도 청진, 내일 구름 많다가 맑아지겠습니다. 모레는 맑다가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글피는 흐리고 구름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20도에서 최고기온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무산, 내일 흐리고 구름 많겠습니다. 모레는 오전에 흐리다가 오후에 한때 소나기 오겠습니다. 글피는 구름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16도에서 최고기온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 날씨 예보입니다. 동해 북부 앞바다와 먼바다, 내일 앞바다만 오전에 구름 많고 글피까지 앞바다 먼바다 날씨 맑겠습니다. 파고는 앞바다와 먼바다 0.5에서 1m 되겠습니다. 서해 북부 앞바다와 먼바다, 내일 구름 많고 모레는 오전에 구름 많다가 글피까지 날씨 맑겠습니다. 파고는 앞바다 0.5m, 먼바다 0.5에서 1m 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 아멘. 이상 날씨였습니다.
여기는 RBS 부흥복음통일방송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당연히 온 우주의 창조자로 인정하고 진리의 기반 위에 세워진 국가는 반드시 복을 받게 되어 있고 그것은 역사가 보여주었는데요. 기독교 국가인 유럽과 이어서 미국의 발전 그리고 한국의 발전을 보면 그 증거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할 때 우리는 반대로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가 된 우리가 그 진리를 따르지 않으면 당연히 죄에서 오는 결과가 오기 때문입니다. 그 죄의 결과로 우리는 패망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론을 따르는 국가들이 그렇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론은 공산주의, 전체주의 안에서 파생되는 모든 것입니다. 지금 김씨 3대 독재 체제가 대표적인 예인데요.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이 김일성 3대 독재 체제가 하나님의 이론을 대적하고 그 자리에 앉아서 자신들의 백성들을 굶어 죽이고 처참하게 만드는 결과가 오게 되었습니다. 북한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대부흥이 왔던 곳입니다. 우리는 6.25 전쟁이라는 비극을 맞이했고 이로 인해 우리는 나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평양으로부터 시작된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이 한 형제 자매인 우리 동포 여러분과의 복음 통일의 사명을 거룩한 부담감으로 반드시 이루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풍요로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닌 것을 알았습니다. 바로 북녘 땅에서 숨죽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교의 정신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귀한 북녘 동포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빛을 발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평양 대부흥의 핵심은 바로 회개였습니다. 회개는 나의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대적하면 반드시 저주가 임한다고 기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사상들을 가진 국가들은 백성을 굶어 죽이고 결국에는 독재자는 처참하게 죽고 국가는 패망하는 결과를 우리는 역사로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전해드릴 때 조선시대의 우상의 나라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당시도 평양을 비롯한 한반도는 죄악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땅에 어떻게 축복을 주셨을까요? 바로 회개에서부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이켜서 죄악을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고 성경에 약속하셨습니다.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죄 없이 인간의 죄를 다 짊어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나를 대신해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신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피값으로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를 구하면 용서를 받고 그리고 주님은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대가 없는 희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당시 회개의 현장을 이끌었던 길선주 목사님의 이야기 오늘 이어서 함께 한국 방송에서 나왔던 얘기로 듣겠습니다.
1907년 장대현 교회에서의 구정 집회. 구름대처럼 몰린 성도들 앞에 선 길선주 장로가 강단에서 느낀 것은 성령의 임재가 아닌 예배를 막고 있는 보이지 않는 세력이었다.
기도해서 뭐 하겠어?
그래요. 아이고, 이 나라는 다 틀렸다고요.
열심히 기도해봤지만 결국 우리 어머니는 어제 죽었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모두 죽었습니까?
예배를 막고 있는 어두움은 외국 선교사에 대한 불만과 회개 없는 기도의 결과였다. 그때 길선주 장로의 고백이 이어지는데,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약 1년 전에 내 친구 중에 한 사람이 임종시에 나를 불러 길장로, 나는 이제 세상을 떠나지만 내 집사람을 돌봐 주시오. 아내는 일이라고는 해보지 않았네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나는 잘 돌봐드릴 테니 염려 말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미망인의 재산을 관리하던 중 미화 100불 상당의 금액을 사취했습니다. 내일 아침 그 돈 전액을 그 미망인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않았습니다. 주님 그대로 살게 하시고 이제는 주님께 돌아가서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길선주 장로의 간증에 감화돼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며 합심하여 회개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다.
주님, 전 저의 가정을 원망했습니다. 가난과 배우지 못함을 모두 무능한 아버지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님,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도 희망 있는지요. 용서받을 수 있는지요, 주여.
날 용서하게. 내가 너의 재산을 탐내고 시기했어. 날 용서하게. 날 용서하게.
새벽 2시가 지나도록 그날의 기도는 그치지 않았다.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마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120문도에게 임했던 것처럼. 부흥이 전국으로 퍼져갈 때 길선주 장로는 1907년 9월 최초로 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고 10월에는 장대인교회 목사로 세움받는다.
아, 새벽 대바람부터 무슨 일이야?
목사님이 새벽에 기도하러 간 거 잊었어? 어서 성경 가지고 나오게.
먼 길 가는데 옷을 단단히 입지 않고는. 아휴.
길선주 목사의 창립으로 평양의 새벽은 밝아지고 있었다. 사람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오직 사모하는 마음으로 사경회로 향하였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새벽마다 종이 울리면 사람들은 교회 문 앞에서 자복하며 교회의 부흥과 이 땅의 회복을 위하여 자기의 일처럼 아파하며 기도하였는데 새벽이든 정오든 종소리는 기도의 회복을 촉구하였다. 한국교회 새벽 기도회가 평양 땅에서 시작됐던 것이다.
주님, 이 땅의 주인이 누굽니까? 칼과 총으로 이 땅을 장악하고 범죄를 자행하는 저들이 이 땅의 주인입니까? 당신만이 이 땅의 주인이십니다.
아니, 저놈이 미쳤나? 끌어내! 당장 경찰서로 연행해!
지금 우리는 얼마나 편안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짖었던 길선주 목사는 3.1운동 민족대표 33인이라는 이유로 몸이 부서지는 고문과 신문을 당하였다.
이 땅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땅을 불쌍히 여기소서.
선주야, 선주야, 너의 기도를 내가 들었노라. 너의 아픔을 내가 아노라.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주님.
온몸에 남은 십자가 자국 그대로 길선주 목사는 천국으로 향한다. 오직 단 한 분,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그러던 어느 날 길선주 목사는 교회에서 설교 도중 자신을 찾아온 거름뱅이 장님을 버선발로 나아가 안아주며 맞이하는데,
목사님, 당신은 정말 앞을 보지 못합니까?
나는 앞을 보지 못하지만 당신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픔과 갈급함을 볼 수 있습니다. 형제님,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하셨습니다. 믿음이 우리의 눈입니다.
서울 전도집회에서 결신한 성도만 해도 1200명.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가. 길선주 목사의 사도행전은 그가 천국의 부름을 받는 날까지 계속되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달려가십시오. 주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1935년 11월 20일 평안남도 강서군 고창교에서 집회를 인도하던 중 길선주 목사는 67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 이 땅에 십자가를 내려놓고 천국으로 가는 날까지 강단에서 복음을 전했던 길선주 목사. 빚진 자의 마음으로 빛을 전했던 그는 평양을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하나님께 드렸던 것이다.
지금은 한국 근현대사 바로 알기 시간입니다. 6월 호국보훈의 달 특집으로 잠시 쉬어갔는데요. 7월부터 이어서 들려드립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로버트 부스 선교사님의 고백에 의하면 여인들은 남편에 의해 코가 잘리고 발에 화상을 입고 빈사 상태로 구타를 당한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서재필 선생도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인생 중에 하나가 조선 여자들이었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죠. 이 사진은 보구여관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첫 간호학교의 졸업사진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김마르다라는 분의 얼굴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그녀의 코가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마치 아까 비비 아이샤처럼 남편에 의해서 코가 잘려나간 거죠. 조선시대에도 남편들이 자기의 화를 참지 못해서 다리미로 여자들의 얼굴에 상처를 입힌다든지, 그 다림질하는 인두로 여자들을 학대한다든지, 그렇게 코를 잘라버린다든지 하는 아주 악한 행태들이 엄청나게 많았다고 합니다. 이게 불과 100여 년 전 우리들의 모습인 거예요. 이렇게 조선의 여성들 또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인권이라는 것은 누리지도 못한 채로 이렇게 비참한 종의 멍에를 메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됐던 거죠. 또한 조선 백성들이 짊어지고 있던 이 모든 멍에들의 근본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신과 제사, 우상숭배였습니다. 마을 곳곳마다 선왕당, 성황당 또 이렇게 장승들을 만들어 놓고 또 저렇게 사당을 만들어서 문중 사람들이 가서 제사를 하고 이제 그런 거, 또 무당 굿을 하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비일비재했던 게 조선시대였어요. 제사도 얼마나 많은지 가족들이 지내는 제사, 문중의 제사뿐만 아니라 왕이 주관하는 종묘 제례까지 어마어마한 이런 제사와 미신의 풍습들이 조선을 꽉 잡고 있었죠. 우리가 조선의 양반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중에 관혼상제라는 것, 우리가 그런 허례허식들과 더불어서 이 중국의 유교를 숭배하는 그런 사상들이 같이 합쳐져서 이런 제사의 문화나 우상숭배 문화가 아주 조선에 들끓고 있었던 게 이 조선시대였던 거예요.
더군다나 고종이라는 사람은 임오군란 당시에 민비가 도망을 갔다가 궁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점쳐준 무당에게 진령군이라는 군호까지 내려주면서 이 여인을 위해서 이렇게 북묘라는 집까지 내주었던 게 조선의 임금이었어요. 무당한테 물어보고 정치를 하는 임금. 이게 바로 조선시대였던 거죠. 뿐만 아니라 아이가 아프면 의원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매티노블 선교사님의 그 기록에 보면 계속 옆집에서 밤 늦게까지 징치고 북치는 소리가 울려 퍼져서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아이가 병에 걸려서 위독해가지고 병마를 쫓으려고 무당들을 불렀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이 나와 있어요. 조선시대에는 사실 이 구탈 비용이면 아이들을 병원에 데리고 가는 게 맞는 상황이었겠지만 이런 일들이 조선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우준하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의 만든 신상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다. 밑에 있는 것은 똑같은 내용을 이제 우리말 성경으로 좀 쉽게 이제 보도록 해놓은 건데요. 우상들은 헛것이라는 거죠. 아무리 그들에게 절해봤자 아무도 그들은 우리를 도와줄 수 없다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나라. 그래서 가난과 질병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죽어가는 나라. 무능한 왕 때문에 백성들은 종의 멍에를 지고 신분제도 때문에 더 그 무게가 가해진 나라. 이게 바로 조선이었습니다. 이런 조선에, 이렇게 모든 것이 괴로움 속에 있는 이런 조선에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더 이상은 이 민족을 이렇게 두지 않으리라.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이 할 때 그들의 울부짖는 소리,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라는 사람을 세우셔서 애굽을 탈출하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어둠의 땅, 이 죽음의 땅에 자유의 빛을 주시는 복음을 선물하기로 작정을 하셨던 거예요.
북녘동포 여러분, 주님 안에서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저는 금요일 밤 11시에 또 찾아올게요. 저는 서울에서 방한나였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